네, 오늘은 제가 기존에 살고 있는 집에서 향후 이사를 갈 예정이거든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짐을 미리 빼놓으려고 여기 수납장을 하나 이제 실었는데요. 이 수납장만 실을 게 아니고 지금 깜깜해서 잘 안 보이지만은 다른 것들도 여기 다 이렇게 차곡차곡 실을 예정이에요. 얼마나 들어가는지 한번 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구형 격벽 너무 멋있죠? 정말 실용적입니다. 앞뒤가 뚫려 있으니까 답답하지 않아요. 합법적으로 격벽을 바꿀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여기다 차곡차곡 짐을 한번 실어 볼게요. 이제 자, 공구통을 몇 개 실었고요. 여기 조금 더 많은 짐들 점점 적치를 해보겠습니다. 네, 내친 김에 여러분 여기 충전도 하러 왔는데요. 충전하면은 이렇고요. 보여드리면 충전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좀 이제 장거리를 뛸 일이 있어서 이제 짐을 실었잖아요. 이걸 옮겨야 돼서 일단 100으로 만들어 놓고, 항상 여러분 100% 만충하실 때는 완속 충전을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배터리에. 급속으로 어쩔 수 없이 할 때는 이제 한 80% 정도 충전하시면 좋고요. 한 번씩 이제 완속으로 만충을 해주셔서 셀 밸런스를 어느 정도 이제 덜 흐트러지게 하는 데는 가급적이면 완속 충전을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여러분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